이쪽으로 이동해주세요.
아우, 햇빛이 너무 세가지고.
여기서 같이 확인 도와드릴게요.
왜 또 맹크빵을 주셨대?
내 말이.
아.
근데 오 분 전? 아니, 캐리어를 몰라가지고 내가 못 갖고 왔어. 아니.
어. 나 편지 쓸 거야, 료한테.
아, 편지.
사쿠한테도 쓸 거야.
조심해.
아, 맞다.
너 진짜 조심해.
아, 이따 써야지. 이다. 잠깐만.
안녕하세요. 왜 이렇게 넓어?
시월.
시월 어, 삼, 사. 삼, 사가.
그럼 거의 삼 개월 넘었네.
삼 개월 동안 우리가 뭘 했어? 일본을 열심히 갔지. 아. 주에 한 번씩 열심히 아니, 갔지. 그렇네. 어, 내가, 내가 일주일 다니면 느꼈어. 애들을 보는 건 너무너무 행복하고 너무, 너무 사랑하지만 내 몸이 힘들면 안 되는 거야, 텐션이.
맞아.
의욕이 막나 장난 아니었잖아, 진짜.
나 심지어 졸아가지고.
어, 맞아.
다시 나오면 깨워줘.
근데 진짜 힘들만해.
응, 진짜 힘들었다니까?
좋아해.
가위 소리가 왜 들리는 건데, 여기서.
해가지고. 나는 지금 이 순간이 너무 행복해. 너무 행복해. 얼마나 행복해, 지금 타임이야.
응?
일단 쓸지 안 쓸지 모르지만 일단은 갖고 가. 어떻게 쓸지 모르겠지만 갖고 가.
아, 근데 여기 내 이름 못 넣을 것 같아.
야, 너무.
근데 이걸 어떻게 시작하지? 이거를 갑자기 뜬금없이 대뜸 보여줘?
아니,
요시편한테 제보받은 게 있는데 너 이거 왜 다른 사람 버블 가서 해?
어, 어. 어. 어, 그래야겠다.
여기서 해야지.
그래야겠다. 그래야겠다.
당연 여기서 해봐.
너
<laughs> 이거 내 친구거든? 이거 내 이름으로 바꿔서. <laughs>
다시 한번 기회를 줄게.
응.
제대로 할 기회를 줄게.
재밌어. 나 이거 재밌는 것 같아.
아, 개재밌다.
근데 여기서 내가 개 멋대가리 없게 달달달달 목소리 떨면서 연습처럼 하면 안 되지.
그, 어, 그거는, 그거는, 어, 그거는. 그걸로 하면 시간 끝날라나? 아니, 좀 남을 것 같은데? 하나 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?
음... 아, 왜 이렇게 웃기지? 아, 정신 나갈 것 같아. 와. 가보제히.
가보지.
야, 이거야말로 빠순이 학대다, 진짜. 와, <laughs> 나 너무 고통스러워, 진짜.
근데 그게 자학이야.
아, 아, 그니까 내가 선택한 셀프 고문이지, 뭐.
나를 좀 때려주시오.
에? 사 번? 에? 아, 나 사 번 안 되는데? 사 번 너무 그건데?
그럼 이 안쪽이야?
사이드야, 아니야, 사이드야, 룰.
어떻게 되는 거지? 이렇게 아니야?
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.
응. 네 명씩 앉을까?
나의 심정이 진짜 어땠을까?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나라고 했잖아. 그러니까 내 시나리오에 없던 그거여서 는 카드가 딱딱했잖아. 그, 아, 빨리 딱딱한 거 갖고 나가야 돼서 나갔는데. <laughs> 근데 거기서 열었는데 이게 호텔 와이파이 비번을 연결하는 방법이 나왔고, 내가 근데 여기서 좀 대담하게 행동을 했던 게 <laughs> 목욕탕 의자 가는 척 하면서 내 자리로 돌아갔어. 가방을 뒤져서 찾는데 안 나오는 거야. 나중에 알고 보니까 바닥에 떨어져 있었어, 그게.
아, 미치. 어디 바다?
그냥 내 바로 밑에 바닥에.
료 안녕. 오랜만이야. 너무 오랜만인데 일 초만 쳐다봐도 돼? 너 나 쳐다봐. 보지 마. 아니, 내가 안 떨리게 테이프 써달라고 했는데 너가 쓴 테이프 보고 나 더 떨린단 말이야.
나도 근데 떨려.
떨려? 안 떨린다며 근데. 근데 좀 떨려? 아, 어떡해. 아니, 내가 어...
有请九号到十一号的粉丝朋友移步至台侧排队等候。
나 변한 거 없어?
어?
나 했어. 이게 막
아니, 백신 거는, 아니, 백신 거는.
아니야. 진짜 한 거야. 나 너랑 영통하고 다음날 가서 이거 다 뚫었어.
몇 개?
다섯 개. <laughs> 근데 아파.
아파요?
응, 진짜 아파. 여기 뼈 뚫는 게 진짜 아프거든? 그래서 료는 아프니까 하지 마라.
九号到十一号 的
잘 어울려.
아, 고마워.
移步至台
료, 료가 나 약간 사코 깔인데 사코보다 좀 덜 화려한 걸 추천해줬잖아.
약간 사쿠야, 사쿠야깔인데 덜 화려한 거.
근데 응. 응. 어, 응, 그래서 딱 맞춰서 했어. 아리야, 그리고 내가 올해 목표가 있거든? 나 지금 사실 일본어 진짜 열심히 공부하고 있어가지고 너랑 올해 안으로 일본어로 영통을 할 거야. 그래서 어느 순간 내가 일본어로 말하면은 너도 받아줘야 돼. 대신에 사투리는 안 돼. 사투리는 안 되지. 나는 아직 사투리를 모르니까.
移步至
야, 나 진짜 열심히 공부하고 있으니까 기대해줘. 아, 그리고 나 좋아하는 만큼 하트는 그려줘. 고마워. 다음에 또 봐.
有请六十二号粉丝朋友移步到台侧进行排队等候。一号、二号、三号、四号、五号、六号粉丝朋友移步至台侧进行等候。五一到六号的首队粉丝朋友移步到台侧进行排队等候。号、五号、六号粉丝朋友移步至台侧进行排队等候。环节的一号、二号、三号、四号、五号、六号粉丝朋友移步至台侧进行排队等候。
료짱, 료짱,
자, wish라는 단어에 색을 입힌다면 어떤 색을 선택하시겠습니까?
如果我们要在 wish 这个单词上面涂个颜色，会选择哪个颜色呢？
오, wish 뭔가 근데 한 색깔로 정해놓기 어려운 것 같아요.
呃，我是个人觉得，如果单选一个颜色的话，可能会有点困难。色跟西珍妮西珍妮的颜色一样的绿色。
저도 똑같아요.
我也是一样。
이름은 뭐죠? 색깔
他好像把问题忘了。
아, 오? 무지개.
我会选彩虹色。
그 여러 가지 될 수 있는
就是可以是一种多变的颜色，哪个颜色都可以。
저는 초록색이랑 노란색.
我选绿色跟黄色。
위츠 색깔.
WITCH 的颜色。
팀 내 멤버들을 각각 어떤 맛의 아이스크림에 비유할 수 있을지 그 이유와 함께 말씀해 주세요.
觉得队内的成员们分别像什么口味的冰淇淋，并说明理由。
뭔가 shooting star? <laughs> Shooting star 뭐지? Shooting star?
어, 제이 형은 초코. 약간 갈색 이미지가 있어서 딱 그 두 개 초코 위에 말차 하면 되겠다.
特别像巧克力。最好是
나무다 나무.
제이 세트. 음.
만약 투명해질 수 있는 초능력이 있다면 가장 하고 싶은 일은 뭔가요?
코너를 마치겠습니다.
谢谢谢谢成员们的真诚分享，也要谢谢我们西珍妮的。
谢谢。
첫 번째 포즈 취해주세요. 티피 포즈.
二一，OK，准备第二个 pose。
이 번.
好的，我们非常期待第三个 pose 是什么呢？
세 번째 포즈 타코야키.
먹고 싶어.
마지막 포즈는 자유 포즈로 가겠습니다.
好的，那接下来我们
또 언제 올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또 봅시다 우리.
虽然不知道下次的是什么时候才有机会再见大家，但是还是希望与大家再见。
오늘 다 같이 맛있는 거 먹어요.
我们今天大家。
가지마.
记得要吃冰淇淋哦。
어, 혼자 하고 올게요.
下次我们有机会会再来的。
그럼 마지막으로 료가 한마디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
더 크게 해주, 더 크게 얘기해 주세요.
조심히 들어가세요.
그럼 지금까지
엔시티 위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好，到现在为止是 N C T Wish，谢谢大家。
고마워요.
아, 어떡해. 나 내일이 없는 게 너무 슬프다. 그러니까 반절만 한 것 같아, 진짜, 진심.
응. 말이 안 돼. 원래 우리는 이틀치 대본을 짜오는 사람들인데.
아니, 큐 앤 에이가 그리고 뭔가 짧았어. 어.
무대 있는 이벤트 시간 자체가 되게 짧았어.
어, 어, 너무. 아.
많아, 많아. 아, 대박. 어, 이거 음식에 따로? 아니, 근데 너무 아쉬워, 갑자기.
나 진짜 너무 허무해. 아, 나 진짜 너무 허무해. 원래 나 일 일차에 내일 봐 하고 오는 게 약간 그건데, 루트인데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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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어, 어. 오늘 못한 거 내일 말해야지 약간 이런 생각으로.
음, 너무 슬프다.
맛있어요?
다들, 다들 다음에 봐, 언젠간. 안녕. 우린 구경 가자. <laughs> 패턴을 읽었어, 이제. 그니까.
난 이 은은한 단맛이 좋아. 음.
먹지 마, <laughs> 제발. 그만 먹어.
살쪄야 돼.